기온이 올라가는 여름이 되면 음식이 금방 상하고 식중독균이 퍼질 수 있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 따르면 기온이 1도 상승할 때마다 식중독 발생 건수가 5.3% 증가하고 식중독 환자 수는 6.2% 늘어난다고 합니다. 최근 식중독 환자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유행 감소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회식과 학교 급식 등이 재개된 영향이 큰 것으로 풀이됩니다. 오늘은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과 음식 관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식중독은 오염된 음식물을 먹거나 물을 마셔 생기는 급성 위장염으로서 주요 증상은 복통과 설사, 구토, 두통, 고열, 탈수가 올 수 있습니다. 식중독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주 손을 씻는 것입니다. 또한 손에 상처가 있으면 아물기 전까지 음식을 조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식중독을 일으키는 세균인 황색 포도상 구균에 손이 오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음식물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세균은 주로 섭씨 40도에서 60도 사이에서 번식하므로 음식물을 저장할 때는 4도 이하에서 가열은 60도 이상으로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채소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씻고 살균제나 식초를 탄 물에 5분 넘게 담근 후 깨끗한 물로 3회 이상 충분히 헹궈줍니다. 식중독 발생 원인을 해산물로 여기기 쉽지만 여름철 식중독은 날로 먹는 채소류에 의해 발생할 때가 많습니다. 여름철 식중독 환자의 절반 이상이 병원성 대장균 때문에 식중독에 걸렸는데 감염 주 원인이 날로 먹는 채소였다고 합니다. 오염된 채소를 제대로 씻지 않고 샐러드 등의 형태로 생으로 섭취하거나 동물성 식재료를 충분히 가열하지 않으면 병원성 대장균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여름철 수박을 많이 먹게 되는데 수박을 먹고 나면 적당한 크기로 잘라 랩에 싸서 보관합니다. 하지만 이 같은 보관 방식은 세균 오염 위험을 높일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수박이 남았다면 랩을 씌우지 말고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기를 한 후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해야 합니다. 또한 식약처는 달걀을 주재료로 사용하는 김밥을 먹을 때 특히 살모넬라 식중독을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살모넬라 환자는 6,838명 발생했는데 그중 5,257명이 달걀이나 달걀 지단 등이 포함된 식품을 먹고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밥 재료를 준비할 때는 햄, 달걀 지단 등 가열 조리가 끝난 식재료와 단무지, 맛살 등 조리하지 않고 먹는 식재료를 맨손으로 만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 기름진 음식보다는 섬유질이 풍부한 통곡류, 신선한 채소를 먹어야 합니다. 현미, 통밀, 보리같이 정제되지 않은 곡류, 다시마, 미역과 신선한 채소, 과일을 자주 먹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중독에 걸렸을 때 무조건 지사제를 먹거나 굶으면 안 됩니다.
No.
설사는 몸속에 들어온 독소를 배출하는 회복 과정이므로 지사제는 의사와 상담해 먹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설사할 때는 무조건 굶기보다는 탈수를 막기 위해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면 좋습니다. 식중독은 가벼운 장염일 때는 약을 먹지 않아도 일주일 내에 저절로 낫습니다.
예.
따라서 증상이 약하면 구토나 설사로 손실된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면 금방 회복됩니다. 다만 복통이 지속되고 열이 나거나 혈변이 생기는 등 증상이 심하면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하며 면역력이 약한 노약자, 당뇨병과 고혈압을 앓는 만성질환자는 가급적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설사 증상만 있다면 최소 12시간 음식물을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식약처에서 발표한 식중독 예방 6대 수칙으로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손 씻기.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씻어줍니다. 둘째, 익혀 먹기. 육류는 75도씨, 어패류는 85도씨에서 1분 이상 익혀서 먹습니다. 셋째, 물은 끓여서 마시고요. 넷째, 식재료 조리기구는 깨끗이 세척 소독해야 합니다. 다섯째, 날음식과 조리음식은 칼과 도마를 구분해서 사용하고, 여섯 번째, 보관온도 지키기. 냉장식품은 5도씨 이하, 냉동식품은 영하 18도씨 이하에서 보관합니다. 이번 여름 식중독 예방수칙을 잘 지켜 건강한 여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지식채널 건전지입니다.